눈빛만 보면 알 수 있으신가요? 흔히들 눈빛만 보면 다 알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죠. 눈맞춤과 눈빛을 통해서 우리는 교감을 합니다. 순간순간 상황의 감정이나 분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한 사람의 얼굴 표정이잖아요. 그런데 이 얼굴 표정의 중심이 되는 게 바로 눈입니다. 눈을 통해서 무수히 많은 감정을 담아서 우리는 표현을 하고 있죠. 기쁨과 슬픔, 위로와 감사, 때로는 지지와 응원, 이런 건 기본이고요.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의 에너지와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까지도 파악이 가능합니다. 그런 만큼 상황에 맞는 눈맞춤을 통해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할 필요가 있겠죠. 정말 눈맞춤은요, 관계와 소통에 있어서 중요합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맞춤은요, 여전히 어렵고 또 잘 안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사실 지금 저는 강의를 마치고 <laughs> 카메라를 켰어요. 왜냐하면 눈맞춤에 대한 실습을 하는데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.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힘들어 하셨어요. 안 하던 걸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하셨죠. 눈맞춤은요, 어떻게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또 얼마만큼 보느냐에 따라서 전달되는 메시지가 달라집니다. 그리고 문화적인 영향도 받습니다. 특히 유교적인 문화의 영향 때문에 눈맞춤 잘 못하는 경향이 우리나라에는 있죠. 왜 눈 쳐다보면 어디 눈을 똑바로 쳐다봐 <laughs> 이런 것도 있고 있잖아요. 강의하다 보면요, 눈맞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세요. 오늘도 그런 분이 계셨거든요. 아이, 강사님, 그거 눈맞춤 잘하는 거는 사기꾼 아니면 카사노바지. <laughs> 이런 말씀, 이런 충격적인 얘기 생각보다 많이들 하십니다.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걸로 치면은 사실 아주 틀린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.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게 눈맞춤인 것은 확실하니까요. 이 미국의 심리학자가요, 눈맞춤하고 어떤 호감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로맨틱하면서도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. 처음 보는 생명부지의 남녀가 서로 눈맞춤을 이렇게 했어요. 그런데 120초, 고작 2분 동안 눈맞춤을 했더니 서로를 향한 호감도가요, 뿅, <laughs> 뿅 급상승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눈맞춤을 잘 하게 되면요, 상대방의 혈관에서 그 사랑의 호르몬이라고 하더라고요. 페닐에틸아민이라고 이 호르몬이 막 솟구친다고 합니다.
이런 유사한 연구와 실험은요, 정말 많아요. 하지만 결론은 하나. 눈 맞춤만 잘해도 무엇을 말하려는지 파악이 가능하고 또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의 영향을 준다. 이거입니다. 하지만 <laughs> 그런데 혹시 시선의 방향만 이렇게 방향만 상대방이고 이렇게 멍, 멍 때린다고 하죠. 멍하게 <laughs> 초점이 없는 상태로 그 사람을 멍 빤히 쳐다보고 이렇게 있는 분도 계실지도 몰라요, 여러분. 어떨 것 같아요? <laughs> 이런 시선 처리는요, 호감이 상승되기는커녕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양적으로만 무조건 시선 접촉이 많다고 좋은 결과를 주는 거 아닙니다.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. 일단 눈을 부릅 크게 뜨고 상대방의 <laughs> 눈에 고정을 딱 시키는 거예요. 딱! 그리고 아우 힘드네요. 움직임도 없어요. 눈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. 이건 마치 눈싸움 한번 해보자. <laughs> 눈싸움을 연상시킵니다. 우리의 눈은요, 막 무서운 순간 있죠? 이 공포의 순간, 아니면 <laughs> 열받았을 때, 화가 났을 때는요, 신경충동에 의해서 커진다고 합니다. <gasps> 깜짝 놀란다거나, <laughs> 뭐 <laughs> 이렇게, 이런 상황을 두고요. Flash bulb eyes, 그러니까 플래시 터트린 눈이라고 합니다. 화가 나서 격분한 사람이 눈을 <laughs> 공격을 가할 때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이잖아요. 너 내가 확 막 그냥 <laughs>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멍하게 초점 없이 본다거나 아니면 눈을 안 깜빡거리면서 상대방의 눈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보는 건요, 무례함을 넘어서서 위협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건 싸움할 때나 하세요. <laughs> 기선제압할 거 아니라면 이런 시선 처리는요, 저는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. 그래도 혹시라도 만약에 상대방을 무시하고 싶거나 위협하고 싶은 뭐 그런 상황이라면 대화 나눌 때 초점 없고 아니면 눈 부릅 뜨고 <laughs> 그리고 장시간 동안 계속 이렇게 <laughs> 눈 아프네요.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 많이 쏘고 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또 만나요.